저금리 청년 전월세 대출 출시로 청년층의 주거, 주거부담이 다소 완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는 이십칠일부터 금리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 청년 전월세 대출이 출시됩니다. 이를 통해 취업난과 주거비, 학비 등 어려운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청년층에게 주거부담이 다소 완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에 전국 열세 개 은행에서 판매되는 청년 맞춤형 전월세 주거 지원 상품은 보다 많은 청년의 금융수요를 포용하고 기존 주거부담의 한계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부부 합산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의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의 무주택 청년 가구라면 누구라도 이용할 수 있으며, 월세를 주로 이용하고 있는 청년들의 현실을 반영하여 소액 전월세 보증금과 함께 월세 자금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학생과 사회초년생 사만 천여 명의 주거비용을 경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청년에 대한 금융지원은 향후 우리나라 경제활동의 중심이 될 일꾼들을 지원한다는 점에서 경제의 활력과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대안이 될 것입니다. 지이십도 이천십칠 년 금융포용 행동계획 에프엘, 그 에프아이에이피입니다. 금융포용 행동계획에서 저소득층과 함께 청년층을 금융 제공이 부족한 계층으로 정의하고 금융포용을 강화할 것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번 대책을 통해 청년층의 주거부담이 어느 정도 완화되길 기대하며, 특히 청년들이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관계당국은 적극적인 홍보에 나서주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앞으로도 청년들이 주거 걱정에서 벗어나 안심하게, 안심해서, 안심하고 내일을 설계하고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